안녕하세요. Dr.사랑니 신나라 원장입니다. 대표적인 코 질환인 축농증은 다들 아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축농증은 코에 국한된 질환이라고 알고 계시겠지만 축농증은 치과 질환 때문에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치아가 원인으로 생기는 축농증인 치성 축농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축농증이라고 많이 부르는 부비동염은 말 그대로 부비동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부비동이란 얼굴뼈 안쪽에 공기로 채워진 빈 공간을 말하는데 위치에 따라 전두동, 사골동, 접형동, 상악동으로 나뉩니다. 이 부비동은 다양한 역할을 하는데 그중 하나가 점액을 분비하여 부비동 속으로 들어오는 이물질들을 잡아 비강으로 배출하는 기능입니다. 여러가지 원인으로 인해 들어온 이물질들이 정상적으로 배출되지 않으면 부비동에 염증이 생기고 분비물이 쌓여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이로 인해 농증 분비물이 고이고 배출은 되지 않아 염증이 심해져 누렇고 진한 콧물이 나오고 코가 막히게 됩니다. 이 과정이 급속히 진행되면 급성 부비동염, 천천히 진행되면 만성 부비동염으로 진단합니다. 급성 부비동염의 경우 안면부에 상당한 통증이 있으며 발열, 얼굴이 붓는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데 반해 만성 부비동염은 코에서 냄새가 나는 등의 증상은 있으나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중격 만곡 등 코의 구조적인 문제, 면역력 저하 등 부비동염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부비동 내의 바이러스나 세균의 증식이 원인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때문에 다른 경로로 부비동 내에 세균이 침투하면 부비동염이 생길 수 있으며 이 세균이 치아로부터 발생해 생긴 부비동염을 치성 부비동염이라고 합니다. 코의 양옆에 위치한 부비동을 상악동이라고 하는데 이 상악동은 위치조골에 근접해 있습니다. 만약 위쪽 어금니 뿌리에 염증이 발생하고 이를 방치하면 발생한 염증이 치조골을 녹이고 상악동까지 세균이 침투해 상악동염에 이르게 됩니다. 만약 상악동이 어금니 뿌리를 감싸고 있을 만큼 낮게 위치해 있다면 치아 뿌리에 생긴 염증은 곧바로 상악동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위쪽 사랑니는 상악동에 더 가깝게 위치하는 경우가 많아 위쪽 사랑니에 문제가 생기면 상악동 내에도 염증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윗니의 임플란트 시술 시 잇몸뼈가 부족하거나 얇은 경우 상악동막을 들어올리고 뼈를 이식한 후에 임플란트를 식립하는데 이 과정에서 상악동막이 찢어져 상악동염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으므로 임플란트 전에 상악동 상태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치성 부비동염도 냄새가 나는 노란 콧물, 코막힘, 안면 통증 등 일반적인 부비동염과 증상은 비슷합니다.
다만 치성 부비동염의 경우 치과 질환이 있는 쪽에서만 발생하기 때문에 치주 질환이 심한 쪽이나 임플란트를 한쪽에서만 증상이 발생한다면 치성 부비동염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치성 부비동염은 감염의 원인이 되는 치아를 치료하지 않고 이비인후과에서 받은 약만 복용해서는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치성 부비동염이 생기면 이비인후과에서 부비동염에 대한 치료를 하면서 치과에서 부비동염을 일으키는 치과 질환에 대한 치료도 함께해야 합니다. 만약 원인이 되는 치아 감염이 심한 경우에는 발치를 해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약으로 치료가 되지 않는 경우에는 부비동 수술을 해야 합니다. 축농증은 주위에서 흔하게 볼 수 있어서 가볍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엄연히 신체적 질병으로 분류되며 걸리게 되면 일상생활이 상당히 불편해집니다. 코는 계속 막히면서 냄새나는 콧물이 나오고 심하면 안면에 통증까지 있으니 당연합니다. 축농증을 예방하기 위해 감기를 조심하고 코세척을 자주 하는 등의 생활 습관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최근 전체 부비동염에서 치성 부비동염이 차지하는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만큼 치아 관리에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치아 위생을 유지하여 충치와 잇몸 질환을 예방하고 특히 상악동과 가까운 사랑니는 빨리 발치하시는 게 좋습니다. 언젠가는 뽑을 사랑니를 계속 미루다가 축농증에 걸리면 속상하겠죠. 물론 치과 질환이 생기고 바로 치성 부비동염이 생기진 않습니다만 치과 질환을 방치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치성 부비동염에 걸릴 확률이 올라갑니다. 아프고 나서 치과에 방문하시는 것보다 관리를 철저히 하면서 주기적인 검진으로 질환을 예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상 Dr.사랑니 신나라 원장이었습니다.